만만한골프. 오늘은요 여러분, 이 드라이버 가파르게 엎어쳐서 슬라이스, 악성 훅 이런 거 나오시는 분들을 뒤에서 던져져서 멀리 똑바로 갈 수 있게끔 변신을 시켜 드릴게요. 오늘 레슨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굳이 레슨 받지 않아도 요 뒤에서 던져지는 거 엄청나게 좋아지실 거니까 그 돈 아끼셨다가 맛있는 거 사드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 영상 너무 괜찮은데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는 가차없이 눌러주시고요. 자, 제목은 바로 하체 라인대로 스윙하자예요. 우리가 백스윙을 하죠. 그러면 상체가 회전하면서 골반이 따라 돌고 마지막에 이 왼쪽 다리가 같이 따라 돌죠. 그러면 이렇게 왼쪽 무릎이 나와 있고 오른쪽은 뒤로 빠져 있는 이 상태. 여기다 라인 하나만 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평행하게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삐딱하게 대각선으로 돼 있죠. 이 라인에다가 클럽을 똑같이 맞춰 떨궈 보는 거예요. 됐어요? 이쪽으로. 그러면 이 샤프트 라인과 이 하체 양다리 라인이 같은 선상에. 그러면 헤드가 엉덩이 뒤로 더 뒤로 이렇게 떨어지죠. 그럼 이 위치에서 휘둘러지면 어떨까요? 해볼까요? 떨고 떨고. 어때요? 그냥 헤드가 뒤에서 던져진 게 그냥 보이셨죠? 우린 대부분 회전을 빨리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대개가 이 상체도 빨리 회전이 되지만 이 오른쪽 다리가 빨리 앞으로 튀어나오면서 그렇게 되면 오른쪽 다리가 이 채를 지나갈 공간을 막아버려요. 그러니까 뒤로 떨굴 수가 없죠. 앞으로 나가면 영락없이 클럽은 이렇게 바깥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다시 해볼게요. 잘 보세요, 여러분. 했어요. 이 라인을 그대로 놔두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클럽을 이쪽으로 살짝 보내볼게요. 자, 앞으로 나와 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어때요? 우측으로 출발해서 다시 가운데로 조금 더 왼쪽으로 도네요. 인아웃이 되니까 이 구질이 가능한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뒤에서 앞으로. 좋았어. 느낌 좋았어요. 지금도 살짝 우측으로 출발했다가 다시 가운데로. 뭐 거리도 나쁘지 않았고요. 자, 방금 제가 한 동작을 유심히 보셨다면 제가 여기서 팔로만 이렇게 보낸 게 아니고, 이러면 좀 막히니까, 좀 왼쪽이 막히니까 불편한데, 이렇게 턴한 상태에서 사, 살짝 제가 이렇게 푸시 동작 이렇게 밀어줬어요. 근데 밀어줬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 돌면서 민 게 아니고요. 오른다리를 이 상태를 가급적 유지하려고 하면서 이렇게 디뎌줬어요.
이때 가장 큰 포인트는 앞발로 디뎌줘야 돼요. 왼쪽 앞발, 왼발 앞꿈치 쪽으로. 그러면 보세요. 왼발 앞꿈치로 딛잖아요. 그럼 헤드는 상대적으로 뒤로 떨어지게 돼요. 해보세요. 해보시면 이 느낌을 알아요. 왼발 앞꿈치로 디디면 얘가 앞으로 같이 안 나오고요. 얘는 오히려 헤드는 더 뒤로, 뒤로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뒤꿈치로 빨리 딛는 분들 엄청 많죠. 이렇게 되면 뒤꿈치로 디디면 여지없이 앞으로 가파르게 내려칠 수밖에 없어요. 백스윙에서 왼발 앞꿈치로 디디, 앞꿈치로 밀어준다. 또 좋았어. 어우, 느낌 너무 좋아요. 어우, 뭐 그렇게 세게 안 친 것 같은데도 이백오십 다 가잖아요. 제가 오늘 조금 까불죠? 그럴 이유가 있어요. 제 영상이 뭐 내용은 좋은 것 같은데 어, 너무 진지하다고 하신 분들이 좀 계셔서 오늘 제가 조금 재밌게 해보려고 살짝 까불고 있는 건데, 반응이 좋으면 앞으로도 종종 음, 예의 지켜가면서 살짝살짝 재밌게 그렇게 까불어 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앞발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니까 클럽이 뒤로 더 자연스럽게 떨어지네요. 이런 반동으로, 반동으로 해보시면 여러분 정말 느낌 좋을 거예요. 근데 어, 만약에 이렇게 가파르게, 심하게 가파르게 치시던 분들이 이렇게 들어오면, 이 정도 엎어치는 분들 많죠. 사실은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많죠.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을 이렇게 떨구려고 하면 지금 이, 이 양쪽에 이 갭이 얼만큼이에요? 엄청난 차이죠. 그러니까 당연히 잘하실수록 불편하고 어색할 수밖에 없어요. 어, 뒷땅도 나올 수 있고요. 근데 인사이드로 뒤로 잘 떨어져서 뒷땅이 나온다? 이건 엄청난 희망적인 거죠. 왜? 그 뒷땅은 곧 잠시 후에 말씀드릴 회전으로, 회전으로 보상을 해주면 돼요. 뭐 바로 해볼게요, 여러분. 자, 방금은 제가 이렇게 앞꿈치로 디뎌주면서 클럽을 이렇게 보냈다면, 자, 이제부터는 앞꿈치로 디디면서, 디디면서 슬쩍 회전을 해보는 거예요. Max 백 퍼센트 하려고 하면 안 돼요. 멀리 치면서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바뀌어요. 자, 좋았어도 한 번씩 외쳐보면서, 자, 어깨 힘 쭉 빼고, 자, 살짝 디디면서 회전. 회전. 아, 또 좋았어요. 좋았어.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잘 되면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파이팅을 옆 사람들 신경 쓰이시면 조그맣게 이야기하세요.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자, 정리해보면 다운스윙 때 이렇게 해서 빨리 오른발을 뛰지 않고 이렇게 회전되어 있는 상태로 앞꿈치를 디뎌주니까 클럽이 상대적으로 뒤로 이렇게 잘 떨어지고, 디뎌짐으로 떨궈지고 뒤로, 디뎌짐으로 뒤로 떨궈지고, 그래서 요걸 좀 알고 나서 된 다음에 이제 회전까지 같이 해주니까 어 정말 뭐 크게 나무랄 데 없는, 나무랄 데 없는 게 아니라 정말 완벽한 스윙이죠, 이 정도면. 그런데 여러분들께서는 아직은 아마 회전까지 했을 때는 바로 좋은 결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회전을 조금, 음, 회전의 어떤 횟수를 어, 줄이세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밀어주면서, 앞꿈치로 밀어주면서 휘두르는 연습을 더 많이 하시고, 중간중간에 한두 번씩 거기다가 회전까지 접목을 시켜보는 거예요. 어, 근데 잘 돼. 그럼 몇 번 더 하세요. 하다가 보니까 또 약간 엎어지는 것 같아. 왜? 회전이 빨라서. 그럼 또 다시 회전을 막아두고 얘를 먼저 떨궈서 채가 지나가는 느낌으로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을 해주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그 적절한 타이밍을 찾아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 더 가치 있는 레슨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